저희는 이제 아이들이 있고 아이들은 이게 고기를 좋아합니다. 근데 이게 고기를 먹으면 또 그것도 환경에 오염이 많이 된다고 해요. 근데 아이들한테 그러면 환경을 위해서 고기를 먹지 말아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 <laughs> 그냥 먹고 싶은 거 먹게 해주는 게 좋을지 궁금합니다.
음. 근데 이제 건강을 위해서 필요한 고기의 양이 있고 입에, 혀에 좋아서 많이 먹는 양이 있거든요. 사탕은 입에 달콤하지만은 이빨이 안 좋다고 애들 안 주잖아, 그죠? 그런 것처럼 고기가 필수 아미노산의 측면에서 고기가 우리 몸에 어느 정도로 어, 필요한가? 고기 아니면 안 되는 거, 아예 안 먹어도 됩니다. 그래도 보통 어, 고기를 먹는다고 치면 예를 들면 하루 이 소비량이 자기 체중의 뭐 백분의 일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육십 킬로그램 하루 육십 그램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고기 먹을 때는 하루에 막 삼백 그램씩 먹고 이러잖아요. 그럼 그거 다 그냥 배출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기를 무조건 고기 안 먹고 채식하면 좋지만 고기 소비량을 줄이자는 거예요. 그게 건강을 해치거나 못 먹게 하는 게 아니라 그게 건강도 위하고 어, 경제적으로도 효용적이고 지구 환경도 살리는 그런 걸 과학적으로 밝혀서 아이들하고 대화를 하는 게 필요하다, 이런 얘기예요. 어. 그리고 소화를 시키기 위해서는 언제쯤 아침 먹는 게 좋냐, 점심 먹는 게 좋냐, 저녁에 먹는 게 좋냐. 그러면 저녁에 먹으면 이 고기는 소화하는데 시간이 걸리고 하니까 이제 비만의 원인이 되고 건강에도 좋지가 않다. 뭐 이런저런 거를 이제 공부를 해서 고기를 안 먹거나 먹더라도 어, 건강에 도움이 될 정도는 어느 정도다. 이런 식으로 이제 연구를 해서 하는 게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음식을 마련할 때 옛날에는 영양실조니까 항상 배불리 먹어야 되는데 지금은 영양 과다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좀 나쁜 듯이 먹는 게 어때요? 소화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다. 그러면 음식을 첫째 적게 만들어야 되고, 아, 좀 더 먹고 싶다 할 때 딱 끝나야 된다는 거예요. 어, 그게 우리가 과거에 실컷 먹어라 이거는 어, 옛날에 배고플 때의 가치관이라는 거예요. 실컷 먹는 거는 몸이 안 좋아요. 위에 부담이 되고. 어, 그러니까 항상 더 먹고 싶은데 좀 부족한 듯이 끝내야 건강에 제일 좋다는 거예요.
음. 그래야 음식을 적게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남기지 말고 다 먹어야 되고, 그러면 쓰레기가 적게 나오겠죠. 만들 때도 가능하면 뭐, 어? 배추 같으면 아주 나쁜 겉잎만 떼지 다 그냥 먹어도 아무 영양에 지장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고 쓰레기가 나오면 그걸 갖고 어때요? 어, 썰어가 말려가 이 지렁이 퇴비장 같은 걸 마련해 거기서 어, 퇴비를 만들어가 그 퇴비를 집안에 화단에 준다. 이러면 어, 퇴비는 밖으로 쓰레기는 내보내고, 그러면 또 돈 주고 싸우고 이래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아파트 단지 같으면 앞으로 그 아파트에서 나온 음식 쓰레기는 다 그 아파트에서 뭐 한다? 퇴비장을 마련해가 그 정원을 전부 그걸로 사용을 한다. 쓰레기도 음식 쓰레기는 만약에 하루에 일 킬로그램를 내보낸다 그러면 기본 요금만 받지만 이 킬로그램 내보낸다 하면 세 배를 받는다. 삼 킬로그램 내보낸다 하면 열 배를 받는다. 누진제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적게 내도록, 벌금이 핵심이 아니라 적게, 첫째는 적게 내야 되고, 낸 거 그래도 나오는 거는 그 안에서 완전히 순환장치를 마련을 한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할 때 아파트를 몇 세대가 살면 정원을 몇 회, 몇 평을 확보해야 되느냐. 그러면 건물 이런 거 지을 때 여기에 사람이 주거한다면 환경적으로는 여유 공간을, 즉 순환될 수 있는 공간을 얼마를 확보한다. 백 평이면 건물을 이백 평만 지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확보를 한다. 이런 정책이 있으면 이제 환경으로 자꾸 번져나가겠죠. 이런 걸 지키는 사람들, 환경 아파트에는 요금이 일반 아파트에 뭐 삼십 퍼센트가 저, 저렴하다. 대신에 여기 들어온 사람 무조건 지켜야 된다. 아파트 온도를 막 올리고 이거 안 된다. 무조건 겨울에는 뭐 십팔 도면 십팔 도, 이십 도로 딱 더 이상 안 올라가게. 여름에는 에어컨이 뭐 이십오 도 이상, 이십칠 도 이상 안 내려가게 해놓는다. 그런 대신에 가격을 싸게 한다. 관리비가 싸다. 뭐 이런 식의 이제 계속 우리가 만들어 나가야 돼요. 모든 분야에서. 개인도 개인이지만 국가 정책도. 이렇게 할 때 이제 이게 극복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소위 너무 비싼 물건을 못 만들게 한다든지, 어, 이런 거를 해서 사치품 같은 거는 가능하면 생산을 못하게 하거나 소비세를 엄청나게 물리거나 이렇게 해서 이 소비 상한제, 한 사람이 아무리 돈이 많아도 쓰는 거는 일정 이상은 지구 환경을 위해서 한 사람이 이 이상 못 쓴다. 물도 한 사람이 이 이상 못 쓴다. 이런 제한을 두는 게 장기적으로는 필요하다. 아직은 뭐 아직 기후위기가 덜 도래했으니까 그러지, 조금 있으면 이제 제가 <laughs> 말한 그런 게 다 도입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런데 우리 수행자는 그런 제도가 도입되기 전에도 우리는 그렇게 전략해서 생활을 해나가자. 이런 운동이 필요해요. 정부가 정책에서 억지로 끌려가는 시민이 되지 말고 우리가 주체적으로 자발적으로 주인된 자세로 이 지구를 살리고 나라를 살리고 생명을 살리자. 이런 운동을 이제 앞으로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오늘 답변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많은 노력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뭐 기독교인이라도 해야 되고 불교인이라도 해야 되고 종교가 없어도 해야 되잖아. 그죠? 이거는 무슨 종교 문제가 아니에요. 사람이 굶는 사람은 종교에 관계없이 나라에 관계없이 먹을 사람 먹어야 되고 도와줘야 되고, 아프면 어? 도와야 되고, 그 다음에 지구 환경을 위해서는 우리가 함께 에, 노력해야 된다. 공기가 나빠지면 뭐 내 공기 네 공기가 없잖아요. 우리가 공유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 공유제는 우리가 같이 노력해서 어, 어, 정화를 시켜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의 삶이 이제 앞으로 많이 이렇게 서로 어, 협력해서 함께 풀어야 될 일들이 많다. 이런 것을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해 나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사고가 나, 내 가족 이것만 보다가 이제 우리 지역사회, 우리나라, 그 다음에 지구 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조그만하게 오염을 시켜도 다 지구 안에 있거든요. 어디 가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쓰레기가 확 홍수가 저 떠내려가 보니까 막 깨끗해졌죠. 그게 다 모여가지고 북태평양 바다에 한반도 면적의 열 배만한 쓰레기 섬이 생긴다잖아요. 어디 갈 데가 없어요. 다 갔다가 내 입으로 돌아오고 내 코로 돌아오고 이렇게밖에 달리 갈 데가 없는 거예요. 지구라는 것은 폐쇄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도 우리는 그걸 모르기 때문에 버려버리면 없어지는 줄 알아요. 그래서 옛날에 아파트에 왜 쓰레기 구멍 아시죠? 옛날 아파트에 쓰레기들 뭐든지 거기 열고 탁 집어야 문 닫아보면 없어지잖아요. 집안에서. 그거 뭐 그 밑에 떨어져 있어요. 그럼 씻고 가버리면 없은 것 같죠? 그건 뭐 난지도에 가 있든지 어디 가 있는 거예요.
어디 갈 데가 없어요. 뭐 한국에서 싣고 와서 뭐 바다에 뿌려버리고 뭐 갖다 남나라에 버려도 지구 안에 있죠. 남나라가 다 지구잖아요. 그래서 지금 흘러서 간 게 지금 주인 없는 바다, 북태평양에 어마어마하게 지금 쌓여 있다잖아요. 플라스틱 쓰레기가. 그러니까 이런 것이 이건 어디 갈 데가 없어요. 음. 뭐 입에서 먹었는데 힘든다고 넘겨버리니 입에는 없어졌지만 위에 가가 있고, 위에서 내려간다고 없어진 것 같지만 장에 가가 있고, 장에서 없어진 것 같지만 그게 다 혈관을 통해서 몸에 다 돌고 있는 거예요. 딴 데 갈 데가 없어요. 지구 안에 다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좁은 눈을 갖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걸 못 봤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시야를 좀 넓혀서 전체를 봐야 한다.
저는 그, 어, 신혼 때 굉장히 좀 그 힘들었고 이제 그런 음, 고통을 어, 지나가고 이제 지금 어, 저의 그 마음이 어, 이게 스님의 이게 즉문즉수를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어, 문제 인식 관점 이게 바라보는 어, 관점을 다르게 이렇게 다방면으로 볼 수 있게 해주셔서 어, 그 힘을 길러주셔서 어, 너무 감사하고 지금 음, 가슴이 너무 좀 뭉클해서 <laughs> 이렇게 또 제가 이게 또 떨림이 있었어요. 예, 굉장히 오늘 질문 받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이제 어떤 방향으로 제가 이렇게 어, 마음가짐을 가지고 살아갈지 이제 또 굉장히 좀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